각질 이젠 벗어나십시오. 힘들게 밀던 각질 이젠 밀지 마세요. 신기만 하면 보송보송 아기발처럼 매끈하게. 이제 양말처럼 신기만 하세요. 갈라지고 튼 발 뒤꿈치를 감싸주는 특수 겔타입 실리콘이 수분 보호층을 형성하여 촉촉한 보습 유지 능력을 발휘. 갈라지거나 각질이 잘 생기지 않게 보습 유지. 효성 스판덱스 크레오라 소재 seamless 공법으로 360도 부드럽게 밀착. 땀 많은 발도 늘 뽀송뽀송 쾌적하게. 갈라짐이 적은 겔타입 실리콘으로 사방팔방 신축성이 좋아서 어떤 발 모양이든 편안하고 쫀득한 겔타입으로 착 붙어 미끄러짐 적은 안전성. 2X 밴드를 적용하여 발목을 꽉 잡아줘 발목 보호까지 동시에. 말림 방지, 늘어남 방지, O자 구조 seamless로 오래오래 신어도 편안하게. 발 뒤꿈치를 완전히 감싸는 편안함. 양말, 스타킹을 신어도 편한 착용감. 구두, 운동화, 안전화, 어떤 신발을 신어도 쿠션 효과로 발의 피로까지 줄여주고 특수 겔타입 실리콘으로 세탁 후에도 새 것처럼 유지.